여권 실세가 개입돼 있는 드루킹.
이 드루킹 사건을 수사하는 경찰의 모습은 정말 실망스럽기 짝이 없어요.
특히 드루킹 사건은 이미 야당이 요구한 대로 특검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특검의 수사 결과를 지켜보면서
해외
그 편법의 대표적인 예들 다 차지를 하고 있는데요.
먼저 조금 전에 그 충격적인 속보를 보았습니다. 그 정의당에 존경하는 노회찬 의원께서 투신 사망하셨다는 경찰 발표가 속보에 떴습니다. 동료 의원 한 사람으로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후보자님, 근데 그 지금 이 노회찬 의원님 그 건도 그렇지만 그동안의 고위공직자들 수사 과정에서 그 투신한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. 작년 9월 달에도 수원시의 그 부시장 하시던 도모 부시장께서 그 수사 도중에 사망을 하셨어요. 자살했습니다. 여전히 그 수사 대상자인 국민들의 인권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도외시하고 있다 하는 이런 느낌을 주는데,
2년까지 4,000명의 정비인력 양성을 해서 항공사들의 기본적인
존재하는 원룸은 불가능하지만 원룸 단지 연속으로 존재.
제가 그 국토부에 우리 그
일방적으로 저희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
하려다 보니까 상당히 이게 지연이 돼서 그렇게
그 미래철도 차량기
좀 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다른 부분 물어봐야 되는데 잠깐 이렇게 다른 거 좀 물어보겠습니다.
그래서 현재 주민들이 이용할.